자, 연결되나요?
수비수가 잡아냅니다. 좋지 못한 크로스. 좋은 타이밍 태클로 공 뺏어냅니다. 자, 오늘 충분히 제 컨디션을 발휘한다면 상대를 잡을 수 있는 그런 날입니다.
그렇습니다. 지금 전력상 우위에 있기 때문에 이런 경기는 잡아줘야 됩니다.
좋은 기회. 아, 벗어납니다.
네, 축구는 결국 누가 더 실수를 덜 하느냐의 게임입니다.
비에이라, 클라렌스 세이도르프, 데니 메이어. 좋은 공격 기회. 아, 패스 좋네요. 클라렌스 세이도르프 계속 끌고 올라갑니다. 돌파에 들어갑니다. 멋진 드리블.
아, 정말 대단한 드리블입니다.
멋진 힐 패스. 이런 좋은 패스가 경기의 템포를 살려줍니다. 찬스죠. 아쉽겠는데요. 골대 뒤에 있던 팬들이 머리를 감싸주었습니다.
자, 오늘 경기는 특히 실수를 줄여야 됩니다.
호나우두. 판단 좋았습니다. 열렸습니다. 들어갑니다. 호나우두의 골입니다. 현재까지는 지루한 경기 내용이었습니다만 첫 골이 나왔습니다. 이제 경기 양상이 바뀌겠죠. 주고받는 패스 좋은데요. 맨시티의 전반전 근소하게 리드하고 있습니다. 문전으로 크로스. 추가 시간 2분이 주어집니다.
There'll be at least an extra 2 minutes of added time.
페널티 박스 안쪽 루즈볼. 위험할 뻔했습니다. 전반.
이제 후반전 45분 경기 함께 하시죠. 스콧 우튼. 공격 작업 좋습니다. 급하게 서두르지 않고 볼 소유하면서 상대팀 진영을 흔들고 있습니다. 박스 안쪽 공 떨어졌습니다.
자, 연결되나요?
때려야죠. 슛! 크로스바 위로 많이 벗어납니다.
아, 정말 뒤지고 있는 입장에서 이런 기회가 막.
결정적 기회! 골키퍼 역시 잘 막아냅니다.
네, 아주 든든한 키퍼입니다.
스콧 우튼.
네, 저런 위험 지역에서는 일단 공을 안전하게 걷어내는 게 중요하죠.
중원에서의 공차단. 황제 호나우두. 마크맨을 따돌립니다. 슛! 멋진 선방입니다. 골키퍼의 능력치를 그대로 보여주는군요.
아, 정말 좋은 선방입니다. 지금 한 점 뒤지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여기서 실점이 됐으면 완전히 무너질 수 있었는데요.
자, 공 따내면 기회인데요. 이래서 축구 모릅니다. 전력차가 큰 두 팀이었는데 오늘 막상 경기를 해보니까 두 팀이 대등한 경기를 펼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오늘 상대팀에 대한 약점을 철저히 공략을 하고 있어요.
네.
그러면서 자신들의 단점은 최소화시키고 있습니다.
데니 메이어. 아, 기회를 슈팅 시도. 아, 좋은 움직임이었습니다만 동점골은 나오지 않았습니다.
Substitution on the field. Going on is number 15.
네, 축구는 결국 누가 더 실수를 덜 하느냐의 게임입니다.
자, 오늘 경기에 홈팀이 앞서가고 있는 상황. 경기장 분위기는 더할 나위 없이 좋습니다.
아, 그렇습니다. 선수들도 신나고 홈팬들도 신나고 아주 들썩들썩 분위기가 좋습니다.
그대로 골키퍼의 플레이 오늘 빛납니다. 골키퍼 막아냅니다. 아이 슈팅이 아깝게 벗어납니다.
아, 동점을 만들 수 있는 정말 중요한 찬스였는데요. 집중력이 아쉽습니다.
맨체스터 시티, 시종일관 오늘 경기를 리드하는데요.
인저리 타임 2분 주어집니다.
자, 연결되나요?
만능인데요. 골키퍼 상대팀 크로스까지 잘 예측했어요.
그렇습니다.
박스 안쪽 공 떨어졌습니다.